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시작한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23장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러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예, 우리 23장, 누가복음 23장은 이제 예수의 수난의 절정인 십자가의 고난이 이제 기록되는 그런 장인데요. 유대의 종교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체포해서 수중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불의한 판결을 통해서 고발할 준비를 이미 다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될 마지막 이런 장애물이 있었는데요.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는요, 이미 오래전부터 기획한 일들이었습니다. 자, 6장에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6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노라. 그러니까 의논했다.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 후로부터는 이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노골적인 적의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위선을 이제 막 지적하고 고발하고 막 이렇게 하자 그들은 이제 명예훼손죄로 걸릴 만한 그런 것들을 이제 막 꾸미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누가복음 11장에 보면은 거기서 나오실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 죽이고 싶은 마음 굴뚝 같았지만 항상 그를 따르는 백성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중에 비밀리 체포하고 날이 새기가 무섭게 유대인 공회의 사형을 선고했지만 사형은 로마에서만 허락됐기 때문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예수님을 끌고 로마 법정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게 1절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1절 같이 한번 읽고 시작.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사형 집행권이 없었어요. 그래서 로마 법정으로 이제 끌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고발했죠. 어떤 일로 고발했습니까? 예수님을 고발했는데 2절에 이들의 고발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clears throat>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세 가지인데요. 2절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백성을 미혹하다. 그렇죠? 우리 백성을 미혹했다. 이게 뭐예요? 선동했다라는 선동죄입니다. 정치적 선동인데요. 여러분, 정말 이 말이 맞습니까? 예수님께서 정치적으로 선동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땅을 가지려고 어떤 지역을 내 손아귀에 두려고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사랑하셨고, 이게 복음이죠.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러 오셨어요. 정치적 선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죠. 자, 이것을 이들은 정치적 미혹이다, 선동으로 그렇게 봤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며 예수님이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방해했다라고 지금 고발을 했는데요. 누가복음 20장 25절에 보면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세금 내는 문제로 예수님을 싹 함정에 빠뜨리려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으로, 그렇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세금을 금한 적이 없어요. 또 세 번째 고발의 이유가 뭐냐면 자칭 그리스도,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너이다. <clears throat> 왕이 있는데 왕이라고 하니까 이제 고발당한 것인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믿는 자는 믿는 자만 믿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 가지 고발의 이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악한 사람들은요, 본인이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이죠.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22장까지 오면서 얼마나 많은 이적을 베푸셨습니까? 사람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위로하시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사람들에게 베풀고 그렇게 기적을 행했는데 지금 이 고발하는 사람들은 어떤 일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정말 악한 것들만 그리고 또 하지 않은 일들만 가지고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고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사람들의 특징인 것이죠. 예수님의 복음이 들려진다. 예수님의 선한 것이 들려진다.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예수를 죽이기 위한 이유였지만 사실 우리가 볼 때 이것은 예수님이 죽을 이유가 아니었죠. 그래서 우리가 결론 내릴 수가 있어요. 십자가의 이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러 가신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로 죽으시러 가신 거예요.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되신 예수님을 죽일 수가 있겠어요, 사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다하시기 위해서 가신 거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아주 역설적이죠. 죄를 고발하고 있지만 죄가 없는 그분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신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세 가지의 일로 고발하셨죠. 그러나 그거 가지고서 죽일 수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죽으러 가셨다. 그렇게 보는 관점이 맞겠죠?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의 왕이냐 대답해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그죠? 세 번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게 조금 번역이 이상한데 메시지 성경을 보면 좀 명확한 것 같아요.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내가 유대인이 왕이라는 이 말이 사실이냐라고 묻고 그것은 내 말이 아니라 네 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내 말이 아니라 네 말이다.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 말이다. <clears throat> 아주 여기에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언어 유희가 좀 들어갔는데 하이데거가 그렇죠. 말은 인간의 존재의 집이다. 자, 왜 이렇게 신문합니까? 확인하자는 거예요. 확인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네가 예수의 왕이냐, 유대인의 왕이냐? 이 말은요, 내가 시인하면은 그게 그렇게 되는 거고요. 내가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믿음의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말은요, 말로 하나님을 시인하면 하나님 존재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말로 하나님을 부정하면 하나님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이데거는 인간의 말은 인간의 존재의 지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빌라도의 말은 빌라도의 말, 그 존재의 집은 뭐예요? 예수님이 왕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인정함으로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요, 그것이 존재의 집이 돼서 예수님이 실제로 나의 왕이 되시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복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을 믿고 우리가 그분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말로 시인하는 거예요, 먼저. 그럴 때 존재의 집이 지어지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 것이죠. 이런 빌라도의 범한 가장 무지한 죄를 범하지 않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빌라도는 보면서 예수님이 죄가 없는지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빌라도는 흔들립니다. 왜 흔들립니까? 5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clears throat> 무리 때문에 흔들린 거죠. 왜 흔들렸어요? 여론에 의해서, 대중들에 의해서 흔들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따라가는 진리는요, 많은 사람이 믿어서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요, 예수님이 진리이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지 많은 사람이 따른다고 따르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요, 항상 소수였어요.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까 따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보고 진리 가운데 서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다시요. 많은 사람이 예수를 다 믿어서 따르는 게 아니라 말씀이 진리, 그걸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되게 이 부분을 심플하게 다루고 있는데 마태복음이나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이 재판하는 모습이 이런 게 나와요. 마태복음 27장 19절에 보면 총독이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 빌라도죠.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clears throat> 재판 중에요. 이 빌라도 아내가 사람을 보냈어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 예수라는 사람은 아무 죄가 없으니까 그냥 여보 그냥 냅둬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의 아내는 성경에서 뭐라고 하면 점성술에 깊이 빠져있는 여인으로 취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점성술에 관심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여자가 꿈을 꾸고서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꿈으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남편한테, 빌라도에게 그냥 내버려 두라고. 그 여자 말을 좀 들어야죠. 그죠? 근데 이 빌라도가 여자 말을 안 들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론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론의 힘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기의 정치 생명을 얻기 위해서 여론을 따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옳고 그름의 문제보다 우리는 나에게 이익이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따라갈 때가 많아요. 여러분, 교회가 왜 무너지는지 아십니까? 교회는요, 말씀 안에서 옳고 그름으로 봐야 돼요. 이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지탄을 받는 이유는 말씀 안에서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내리는 이 판단이 나에게 이익이 되냐 안 되냐 이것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오늘 빌라도가 큰 실수를 하는데요. 그것이 우리의 인간의 한 단면들이라는 거예요. 여론의 문제가 바로 이런 거라니까요. 여론은요, 옳고 그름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대부분 여론은 나에게 이익이 되냐 아니냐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론을 믿을 게 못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는요, 여론이 아니라 말씀으로 또 진리의 편에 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붙잡는 이유는요, 말씀이 진리되기 때문인 거예요. 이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그쪽 길로 간다 그래도 다른 사람이 다 yes해도 우리는 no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다 no해도 우리는 yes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요? 말씀을 따라가면 그렇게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세가 아니라 말씀을 쫓아가는 인생, 그게 복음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잊지 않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의 기준은요, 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죠. 말씀을 날마다 붙잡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4절 이렇게 말하죠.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그렇죠? 그랬더니 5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한지라. 자, 말씀을 딱 듣고서 사람들의 그런 여론을 딱 듣고서 빌라도가 한 가지 꾀를 생각해낸 거예요. 그거는 뭐냐 하면 갈릴리라는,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딱 묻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갈릴리는요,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는데 그 분봉왕 헤롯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죄가 없기 때문에 그 문제를 헤롯에게 살짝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헤롯에게 이제 예수님을 보내는 것이죠. 야, 내가 관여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와이프도 막 그러고 막 그러니까 이 문제를 헤롯에게 딱 넘겨버립니다. 그게 6절에서 8절, 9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7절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누구에게 보냈어요? 헤롯에게 보내는 것이죠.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마침 그때 예루살렘에 있어서 그쪽으로 보낸 거예요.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자, 헤롯이 예수님을, 빌라도가 예수님을 헤롯에게 넘겼더니 헤롯이 기뻐하면서 받았어요. 근데 이 기쁨이 예수님을 영접한 게 아니죠. 시험하고 어떤 사람인가 보고 싶어서 그렇게 기뻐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않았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침묵하시죠? 침묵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여기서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침묵에는 여러 종류의 침묵들이 있었죠. 무지해서 침묵할 수 있어요. 무언가를 물었는데 대답을 하지 모르기 때문에 대답할 수 없어서 침묵할 수도 있고요. 또 숨기고 싶고 감추고 싶어서 침묵할 수도 있어요. 또 침묵함으로 인해서 그 침묵을 통해서 준비하고 또 배우기 위해서 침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지금 침묵하고 있을까? 왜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을까? 뜻을 정했기 때문이죠. 사역을 해 나아가기 위해서. 또는 이 헤롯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참소하기 위해서 지금 시험하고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묵비권을 어떻게 보면 행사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본인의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이제 확정하고 그 길을 이제 갈 타이밍이 됐구나, 때가 되었구나. 그것을 아시고 침묵하고 가는 것이죠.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면서요, 좀 이런 모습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른 거를 다 내려놓고 좀 침묵하면서 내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좀 침묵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깊이 있는 묵상이 우리에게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묵상과 침묵이 있을 때요, 예수님의 소리가 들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깊어지고 또 한 걸음 더 나아지는 그런 성숙한 신앙이 된다는 것이죠.
사순절 동안 침묵함으로 또 더 깊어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11절 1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이러니가 나오죠. 여기 보니까 12절에 헤롯과 빌라도가 친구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악과 친구하지 마십시오. 오직 진리와 친구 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와 친구 되십시오. 우리가 반드시 친구 맺어야 될 분이 있는데 예수님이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지혜고요. 그것이 삶인 거예요. 가장 바보들이죠. 여기 헤롯과 빌라도가 친구가 되었다. 그렇죠? 진리 대신 예수를 친구 삼는 그것이 지혜고 영원을 얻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친구 된다는 것은요, 진리와 친구 된다는 것은요, 세상과 연을 끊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빌라도와 헤롯과 친구가 되지 마시고 진리 되신 예수님과 친구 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복음의 길을 목사가 되고 이제 정말 신앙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끊어야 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친구의 관계더라고요. 만날 시간도 없고 그럴 여력도 되지 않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복음을 전할 대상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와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 안타깝게도요. 결국에는 이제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을 친구 삼고 있다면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여러분, 진리 되신 예수님을 친구로 삼으시고요. 진리되지 못한 그 친구들을 오늘도 구원하기 위해서 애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좀 맺겠습니다. 오늘 조금 정치적인 그런 재판을 하고 있는데요. 말씀의 결론은 딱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 그럼에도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에 지신 것이다. 두 번째는 뭐냐면 빌라도와 헤롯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빌라도와 헤롯은 예수님을 이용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신앙은요, 예수님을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내 성공을 위해서, 내 명예를 위해서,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복을 빌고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결론은 뭐냐면 그들의 열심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헤롯과 빌라도의 열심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 열심이 있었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열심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죠. 여러분, 우리의 열심이, 우리의 삶의 열심이 예수님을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열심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믿음을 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열심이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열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그 길을 가셨습니다. 주님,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사명을 가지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시고 빌라도와 헤롯이 예수님을 자신의 정치를 위해서, 정치를 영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용으로 성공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복을 위해서 예수님께 이용하는 그런, 예수님을 이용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그들의 열심이 얼마나 잘못된 열심인지 우리는 깨닫습니다. 주님, 사람들을 살리고 구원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열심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말씀 붙드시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